봅시다. 호벤승이요. 아, 호벤승은 못 가겠는데. 자, 클럽브리하고 빌라. 어. 자, <clears throat> 아, 일단 브리에. 음. 어쨌든 십육 강 플레이오프에서 아탈란타를 잡아내면서, 그죠? 어, 또 여기 십육 강에 또 오게 됐고, 어쨌든 뭐 측면 수비수 한 명, 어, 빠지는 거 있고, 어, 일단 그 클럽 브리에의 지금까지 펼쳐왔었던 그 기록지들을 좀 살펴보면, 아, 그리고 이제 그 중간중간 이제 나왔었던 그런 경기력에 대한 부분들을 좀 설명을 하자면, 아, 일단 강팀들을 만났을 때는 어쨌든 라인을 좀 내려요. 어, 그러면서 좀 역습하는 형태로 당연히 가게 될 거고, 그러면서 이제 사이드 쪽으로 좀 역습을 하는데, 특히나 이제 뭐 아탈란타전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왼쪽에서의 역습이 뭐 세 번 다 먹혔었죠. 어, 왼쪽으로 그렇게 주구장창 또 올라가가지고, 어, 득점을 만들어내는 그런 상황들도 있었는데, 어, 과연 이제 오늘 경기에서 그렇게 역습하는 형태에서 빌라 상대로 잘할 수 있을 것인지, 어, 그게 일단 첫 번째 조금 의문점이긴 하다. 그리고 양팀 일단은 맞대결이 기본적으로 있었잖아. 어, 리그 페이지에서. 음. 기본 이 <clears throat> 브리에 홈에서, 어, 빌라가 원정 가가지고 또 맞대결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때 당시에도 뭐 전체적인 분위기 자체는 또 빌라가 잡아갔지만 어쨌든 뭐 승리하는 거는 브리에였고, 그리고, 어, 또 브리에가 아탈란타전 때도 어쨌든, 어, 그렇게 밀리는 상황 속에서도 전체적인, 전체적인 점유율이 완전, 완전히 밀렸어요. 어, 그런 상황 속에서도 어쨌든 아탈란타를 삼 대 일로 잡아내면서 나름 또 효율적인 역습을 또 많이 했었고, 그래서 아, 뭐, 뭐 오늘 경기도, 어, 뭐 나름 뭐, 뭐 가능성 정도는, 음, 지금 뭐 배당 판때기 보면 아시겠지만 뭐 브리에가 뭐 일방적으로 밀리는 경기는 안 할 겁니다. 가능성 정도는 여는 게 맞아요. 아, 대신에, 대신에 <clears throat> 대신에 어, 빌라가, 빌라도 지금 뭐 물론 이제 또 겨울 이적 시장 통해 가지고 공격진에서 또 보강을 또 해놨다 보니까 공격이 나름 또 잘 터지긴 하고 있지만서도, 어, 특, 이 에메리 감독이 특히나 원정에서, 어, 챔스 원정에서 막 엄청나게 무리하는 그런 감독은 아니거든요. 어, 그래서, 어, 어느 정도 경기 밸런스를 좀 유지하면서 그냥 뭐, 어, 어쨌든 주도권은 빌라가 쥐고 갈 거니까, 어, 이 밸런스만 유지하면서 공격하는 형태로 갈 텐데, 뭐 브리에도 어쨌든 내려앉아서 뭐 수비하다가 어, 역습. 음. 근데 또 그런 것도 있어요. 빌라가 지금 여러분들 보면 얘네들이 세트피스 활용을 막 그렇게 뭐 잘 활용하고 이런 건 없거든요. 빌라 같은 경우도. 근데 브리에도 마찬가지야. 브리에도 요번에 이제 챔스 치르면서 세트피스가 거의 없습니다. 어, 그런 부분들도 생각하자면 양팀 다 어쨌든 뭐 필드 안에서의 득점이 나와야 된다는 거. 어, 그래서 야, 빌라도 어쨌든 공격진을 보강해놨으니까 그 리그 phase 때보다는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텐데, 빌라도 조금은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텐데 감독 성향상 어, 원정에서 그렇게 또 무리할 것 같진 않고, 어, 브리의 입장에서도 어쨌든 수비 잘 하다가 역습 나갈 텐데, 뭐 빌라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지금 수비진은 또 베테랑들이 또 많다 애가. 그래서 야, 그런 부분들 또 생각했을 때 아, 난 언더가 좀 일단 좋아 보인다. 언더가. 음, 아시겠죠? 어, 그래서 어, 뭐 나는 나는 어쨌든 음, 일단 언더 쪽을 조금 우선적으로 볼게요. 아시겠죠? 어, 언더 쪽을 좀 우선적으로 보고, 뭐 그래도 어, 지금 어쨌든 공격적으로 좀 보강이 잘 된 빌라라서 어, 최근에 또 잘 터지고 있다 해가 그런 부분들도 생각하자면 한 골 넣고 좀 잠그는 그런 운영하지 않을까. 예, 저는 뭐 빌라 승에다가 언더 쪽 보는데 언더 조금 더 우선적으로 볼게요. <clears throat> 야, 이 매치는 어렵다. 어, 이 매치는 어렵습니다. 어, 일단은, 일단은 뭐 주력으로 잡아갈 경기는 아니라 본다. 음, 주력으로 잡아갈 경기는 아니라 보고, 햄무 가능성 있나요? 어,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 자, 어, 그리고 어쨌든 빌라 같은 경우에는 또 요렇게 경기 치르고 나서 또 홈에서 또 잡아먹어도 되잖아. 그래서 원정에서 크게 무리할 것 같지 않다. 어, 약간 그 정도의 느낌이에요. 자, 주력으로 잡아갈 경기 아니라 보고, 어, 일단 <clears throat> 마드리드 더비 자체가 최근에 계속 무승부죠. 어, 레알 같은 경우에도 벨링엄 빠지는 것도 있겠고 전력에서도 레알이 좀 아쉬운 부분은 있겠다. 대신에, 대신에 야, 여긴 챔스입니다. 어, 그래서 <laughs> 챔스에서의 뭔가 그런 이 운빨, 예? 이 운빨 좀만 게임, 어, 운빨과 또 뭐 그런 것들을 생각하자니 막상 야, 이거 레알 쪽을 또 안 볼 수는 없다. 어, 물론 이제 꼬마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이제 뭐 열 경기 이상 어, 지금 지지 않는 경기들을 계속 해나가고 있으면서 어, 레알, 레알 상대로 충분히 또 잘 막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쨌든 뭐 꼬마가 됐든 레알이 됐든 한쪽이 넣으면은 분명히 상-, 다른 팀 한쪽도 분명히 넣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예, 그래서 어, 어, 진짜 경기 양상 자체가 뭐 어떻게 흘러갈지 감은 안 잡히는데, 그 감이 안 잡히기 때문에 내가 일단 주력으로 갈 경기는 아니라 생각해. 어, 근데 야, 이게 또 챔스다 보니까 어, 그래도, 그래도 나는 레알이 한 골차 승 정도는, 어, 그것도 홈이다 보니까, 음, 그래서 어, 저는 일단은 뭐 레알 승이랑 오버 쪽을 가는데 요거는 그냥 부주력으로 뺏어 갈게요. 아시겠죠? 음. <clears throat> 또 아니 또, 또 그런 것도 있다 이가. 그러니까 유독 뭐 유독 뭐, 뭐 비닐이도 그렇고 뭐 바페도 그렇고, 아 또 얘네들이 어 뭐 호드리고도 그렇고 챔스에서만큼은 또 골을 좀 잘 넣잖아. 어, 그런 것들 좀 생각해야 될 것 같다. 어. 자, <clears throat> 자, 호벤하고 아스날하고. 음. 나 호벤 여기까지 올라온 거 잘했다, 맞지? 음. 어쨌든 뭐 전방에 또 경험 많은 뭐 베리시치도 그렇고 도영도 그렇고 베테랑들도 있기도 하고 잘하긴 했는데, 야 과연 호벤이 아스날 수비 뚫을까? 음. 자, 제 의문점 첫 번째입니다. 예, 과연 뚫을 수 있을까? 그리고 이제 아무리 홈이라고 하더라도 전체적인 전, 전체적인 이 주도권 자체를 아스날이 잡고 갈 텐데 호벤이 몇 안 되는 몇 안 되는 공격 상황에서 과연 아스날 수비를 뚫을 수 있을까? 이게 첫 번째입니다. 음. 자, 그리고 두 번째. 음, 두 번째. 음. 아스날이 주도권은 쥐고 가겠지만 공격력이 좀 어떻습니까? 최근에 좀, <laughs> 좀, 좀 답도 없다, 그죠? 어, 답답하다. 어, 좀 답답하다. 어쨌든 어, 공격진에서 또 결장도 있고 한 부분이라서, 야 이건 언더 가자. 예, 이건 언더 가자. 승패 모르겠다. 어, 아스날 솔직히 이 경기에서 그냥 지지 않는 경기 해놓고 홈 가가지고 때려 팰 수도 있고, 어, 저는 일단 언더 쪽으로 갈게요. 예, 주도권 자체는 아스날이 잡고 가겠지만, 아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말해서 막, 어? 라이스가 진짜 뭐 결정적인 때에 득점을 해주던 그때, 그 다음에 뭐 존나게 안 터지고 있을 때 뭐 외데고르가 하나씩 터트려줄 때, 지금 그럴 때 그럴 때는 아니거든. 어, 둘 다 솔직히 뭐 득점 관여에 있어서는 조금 또 아쉬운 부분이라서 그런 부분들도 생각하자면 그냥 언더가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돌문 일. 어. 야, 이건 진짜 돌문 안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어, 일단 돌문 같은 경우에 전력에서 뭐 지금 은매차 계속 못 나오는 거 빼고는 어, 나머지 다 정상적인 출전이 가능한 부분이고, 그리고 마침 뭐, 뭐 지난 시즌 도르트문트가 챔스 결승 갔을 때에 진짜 결, 결승까지 올라갈 때 한참 잘했었던 뭐, 뭐 튼튼이도 그렇고, 맞지? 바이노 기튼스나 아니면은 뭐 아데미도 그렇고, 어쨌든 전방 자원들 같은 경우에는 또 쓸 자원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것들. 어, 그리고 이제 릴 같은 경우에도 당장에 이제 뭐 제거롭 없는 것도 계속 못 나오고 있는 것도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, 그나마 이제 뭐 샤라위나 이런 애들이 조커 카드로 좀 나와줘야 되는데, 그런 샤라위 같은 경우에는 부상이기도 하고, 어, 그래서 야 이거는 어, 돌문이 홈에서 뭐 잡고 갈게.
그냥 돌문 승 쪽 보는 게 맞습니다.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도르트문트가 오늘 진짜, 그러니까 유독 도르트문트가 올 시즌에 그냥 전반기부터 어땠냐면 어, 리그는 좀 잘 안 풀리는데 챔스에서는 되게 좀 잘 풀린 좀 그런 케이스거든요. 도르트문트가. 어, 물론 이제 <clears throat> 결국에는 십육 강 플레이오프를 찍고 왔지만서도 챔스에서는 그래도 나름 잘 풀린 그런 경기들이 좀 많았었거든. 그래서 어, 만약에 오늘 경기 뭐 도르트문트가 전방에서 좀 잘 풀린다 하면은, 특히나 이게 또 릴 원정을 또 한번 또 가야 되는 입장이라서 만약에 뭐 다득점 경기를 펼친다, 좀 잘 긁힌다 이랬을 때는 뭐 돌문 마인이나 오버까지도 뭐 충분히 괜찮아 보이긴 한다. 아시겠죠? 음. 그래서 어, 전 돌문 승에다가 오버, 대신에 돌문 승이 우선입니다. 아시겠죠? 이렇게 마무리하자. 하이, 아, 하이. <clears throat>